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렀다고 꼴 받네. 초능력 맛 좀 볼래? 윙가르디움 메디오사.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블랙마켓에서 뜨는 아이템으로 최고의 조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동안 블랙마켓 위치를 알 수 있어서 이제 블마 아이템을 많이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블랙마켓에 뜨는 아이템이 굉장히 많습니다. 쓸모없는 것도 너무 많은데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템으로 맞추려고 하긴 했는데 영 너무 별로네요. 그래서 코코님이 여러 번 실험하면서 결론적으로 낸 게 지금 보시면은 아이템 조합입니다. 일단 요걸로 블마에서 최고의 에이치피랑 디오 뼈인데 일단 요걸로 뭐가 잡아질려나 싶긴 하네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랙마켓 위치를 모르시는 분은 이전에 블랙마켓 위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일단 에이치피랑 디오 뼈만 가지고 사냥할 건데 이거는 그냥 어찌 보면 레벨빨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에이치피가 이만 오천백이 되어서 일단은 늑대 잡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딜이 이게 좀 괜찮나 싶네요. 그래도 아, 이거는 그냥 레벨빨이라고 돼야 되나? 액티브도 추가를 하려고 했지만은 액티브가 너무 쓸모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괜찮다고 하는 게 요 꽃대가리인데 요 꽃이 아, 그래도 있으면은 낫고 없으면은 별로라서 블마에서 템을 맞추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거로 예상이 되네요. 일단은 오케이, 피가 많아서 그런지 안전빵으로 일단 요거는 잡을 수가 있게 되네요. 그래서 일단 요걸로 뭐 보이드를 잡거나 하는 거는 굉장히 무리일 듯 한데, 그래서 이제 액티브는 블마에서 뜨는 거 말고 한번 추가를 해볼 텐데, 추가는 이전 영상에서 나왔던 기본 초보자들도 사용할 수 있는 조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셀프 힐, 그리고 블러드, 그 다음에 요거 돌멩이를 끼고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요걸로 하면은 얼마나 빠르게 잡는지 일단 먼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잡으면은 아, 피가, 아, 오히려 피가 달아서 이게 더 안 좋나? 요 조합으로 하면 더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피가 엄청 줄어드네. 오, 요 조합은 너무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보이드로 가기 전에 임마한테 아, 뭐, 어, 뭐야? 아, 이건 피가 많아서 이 조합은 안 되는구나. 피가 백이 있어야 되는데 이만 오천이 들어가니까 요 조합은 아주 구데기가 되는군요. 그러면은 이제 다른 조합으로 한번 해봐야 되는데 다른 조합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펀치만 갖고 시작을 하면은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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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오, 오, 피하고, 피하고. 자, 어이구, 꼬깔 콩 먹고 펀치,
어쩔 수 없다. 여전히 시기를 쓸 수밖에.
펀치. 아, 그래도 피가 많아갖고 이거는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잡, 잡긴 잡, 잡히겠는데?
네, 그래서 그 뭐 잡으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 보이드 보스 가기 전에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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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상한 놈들요.
아,
어, 지금 스탯이 이전, 어, 잡히긴 잡히네, 요걸로.
네, 잡히네요.
일단 스탯이 지금 제가 이전에 영상 찍을 때 그대로 이제 만들어 놔져 있는 상태라서 요거는 좀, 근데 보이드, 야, 보이드는 너무 빡셀 것 같은데, 이거 펀치 하나만 가지고는?
오.
그죠? 보이드 킹, 보이드 보스 같은 경우는 사실 액티브 아이템을 불막골로만 끼고서는 거의 불가능해요.
와, 그러면 뭘 껴야 되지? 기본 액티브를 쓸만한 게 그래도 펀치밖에 없잖아. 그러면은 포션을, 포션을 끼야 되나? 아니다. 어이씨, 이거 일단, 일단 한번 이거 오래 걸리더라도 한번 잡아보자.
가자.
카자는 무슨, 야, 십이가 안 걸리나. 됐다.
티비가 걸렸다.
자, 보이드 덤벼.
갑시- 갑시다.
덤벼, 덤벼. 자식이 덤벼, 덤벼, 덤벼. 이걸, 이, 이거 한 세, 한 세 시간 동안 잡을 건 아니겠지?
과연 핏불 핏불은 과연 승리할 수
세 시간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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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컨트롤, 화려한 컨트롤이 있으면은 모든 걸 다 잡을 수 있지.
있을까? 빠밤.
노장의 저력을 보여주세요.
어이구, 예.
자, 저, 노장!
<laughs> 아, 연, 아 연장자의 저력을 보여주세요.
야, 봐봐, 봐봐, 봐봐. 촤! 제발, 제발, 선생님요. 어, 어, 바닥에 너무 많이 깔리면 안 됩니다. 바닥에 너무 깔리면 안 돼. 오호, 피하고, 피하고, 그 다음 꼬깔콘 먹고, 피하고, 자, 펀치, 펀치 날리주고, 꼬깔콘 먹고, 야, 씨, 씨, 구멍이 없습니다, 이 선생님. 오케이. 요렇게만 있어도, 자, 시간이 똑딱, 똑딱, 똑딱.
님도 때리세요. 저만 저만 때려서 못 잡아요.
오오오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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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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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가 너무, 너무 작은데, 자, 여기서, 자, 이제, 좀 막 피를 한번 보, 어, 삼만?
그리고
어느 세월이 방금 삼만. 자, 다시 피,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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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됐다. 역시 물약은 언제나 옳았어.
자, 여기서 점프, 펀치, 펀치. 아, 에이치피 많으니까 그래도 엄청 안전한데?
네, 안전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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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에이치피, 어, 씨, 피 많은 빨로, 피 빨로, 오, 저, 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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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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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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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이 없어, 공간, 공간이, 공간이 없어, 선생님.
아이고,
자, 여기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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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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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드.
보이드 보 보이드 보스 잡는 거 어려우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 이거는 혼자서, 혼자서 딱 해봐야지. 딱, 딱, 따다다다다다. 그래야지, 이제 시청, 시청, 시청자분들도 이걸 보고 딱 따라할 수 있는, 있는 정도가 되는 거지.
<laughs> 실패 보기.
촤, 호, 호.
오.
아, 아, 씨, 너무 오래 걸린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어, 야, 야, 어, 야, 어.
한번 이제 티어 삼 만들어 보세요.
자, 자, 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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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이렇게 싹 피하고, 이렇게 피하고, 나의 컨트롤은 죽인다. 여기서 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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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콤보, 삼 콤보, 사 콤보.
가자.
자, 그 다음에 이제 펀치, 펀치, 펀치. 날리고, 일단 포션을 안 먹고 시작해서 그런, 어우, 쇼, 쇼, 쇼. 좋아. 야, 피는 아직까지, 피는, 피는 엄청 많네.
응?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오케이. 차. 와, 피 얼마 이상. 오, 오, 다 잡아간다, 다 잡아간다. 어, 어, 다 잡아간다. 제발요, 선생님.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더 때려. 콘 한 개. 차, 차, 차. 자, 호, 호, 펀치, 펀치, 펀치. 아, 피가, 피가 아직도 많나, 정말. 왜, 피가 왜 저리 많노? 자, 여기서 콘 하나만 더 먹고, 이제, 오! 자, 요렇게 이제 에이치피만 있어도 일단은 보이드를 잡을 수 있기는 있네요. 아, 이게 너무 힘들긴 힘든데 이제 컨트롤 컨트롤 좋아서 자, 요렇게 하긴 했지만은 아무튼 끝내네요. 일단은 블랙마켓을 이제 종합적으로 보자면은 블랙마켓에서는 그냥 쓸모 있는 것만 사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블마로 아이템 맞추는 거는 너무 어렵고 패시브, 액티브 다 맞추기 힘들고 액티브에도 두 개밖에 없어갖고 그냥 일반적으로 펀치나 자신의 있는 걸로 이제 추가를 해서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한정판으로 나오는 최고의 템을 한번 조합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Now give me the beat.
I don't understand why you.